15번 이제 상용 소프트웨어 직접 구매 제도인데요. 얘는 최근에 좀 개정사항이 있습니다. 두 가지 개정사항이 있고요. 첫 번째는 기존에 이제 조달청이었는데 거기다 이제 사스까지 포함되는 그런 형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상용 소프트웨어 직접 구매 예외 항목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예외 항목들이 있을 경우 50%가 안 되면 서식으로 대체하는 그런 기준도 있었는데 얘가 40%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 부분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상용 소프트웨어 직접 구매 제도는 공공정보화 사업 추진 시라는 단어가 좀 개념 쪽에 좀 나와줬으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상용 소프트웨어만을 별도로라는 단어도 들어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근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써주시면 좋거든요. 지금 써주신 분은 물론 많이 안 써주셨지만 네, 응용이라서 54조라는 거를 좀 써주면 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의외로 상용 소프트웨어 직접 구매 제도를 저번 문제도 나왔었고 응용이 131회 나왔잖아요. 많이들 알고 계세요. 네, 많이들 잘 작성해 주시니까 요 근거까지 좀 최대한 외워주시면 좋고, 최근 개정으로 아까 말씀드린 디지털 서비스몰에 등록된 사스 포함됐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재품목 40% 미만이면 서식 대체 행정절차 간소화라는 관점에 그 40% 미만이라는 그런 기준 부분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개념도 자체는 두 가지죠. 대부분 알고 계시다시피 소프트웨어별로 개별 공고하거나 또는 조달청에 있는 걸 구매하거나 두 가지 방식으로 하죠. 네, 구매 계획이 있으면 소프트웨어별로 개별 공고하거나 아니면 조달청에 조달 구매를 하게 됩니다. 이 조달 구매를 하게 될 때 실제 이 상용 소프트웨어 예외 대상에 대해서 총 항목이 10개 중에 40개 아래일 경우는 서식 대체 가능하고, 그게 아니라 50개 이상, 예를 들어 40개 이상이다. 그럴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미리 검토 요청을 하게 됩니다. 미리 검토 요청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 그 소프트웨어 개별 공고 같은 경우는 가업심의에서 좀 전담을 해서 그거를 검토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조달구매 조달청에서, 조달청 상위기관에서 조달 구매하는 경우에는 조달청 상위기관에서 그거를 검토를 하게 되는데, 네. 만약에 그 예외 사항들이 품목이 적으면 그 검토 요청을 안 하고 그냥 서식에 있는 내용이 정확한지만 판단한다고 합니다. 네, 그 부분이 좀 차이점이 있으니까 그렇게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쓰기 나름인데 대부분 이제 기준 같은 걸 정하세요. 1차 기준, 2차 기준에서 대부분 저희 외우다시피 1차 기준은 3억 이상의 사업이어야 되고, 2차 기준 같은 경우 5천만 원이라는 조건이 붙습니다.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또는 상용 소프트웨어 직접 구매 제도는 업무 프로세스들이 좀 있어요. 프로세스에 있어서 그 내용들이 이제 4단계 형태로 되어 있는데 거기 안에 그 기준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가 소프트웨어 사업 유형을 판단하는데 3억 이상이냐, 아니면 민투형 사업부터 제외하죠. 민투형 제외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얘가 이제 디지털몰에 등록된 SaaS인지, 조달청에 등록되어 있는지, 근데 걔네들이 5천만 원인지, 또 하나는 국가인증 소프트웨어인지를 판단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예외사항이 있을 경우 직접 구매 대상 소프트웨어에 대한 구매 계획을 작성해서 미리 3단계 미리 검토 요청을 하는데, 네, 이게 이제 의무 조건이 됐습니다. 제외 사유에 대해서. 근데 실제 이거를 조달청이나 조달청 상위기관이나 가업심의에 요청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제외 품목 비율이 40% 미만인 경우 서식 대체 가능하다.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그다음 4단계는 실제 발주를 하게 되죠. 그래서 조달청에 있을 때는 그 직접 발주를 하게 되고, 제외 사유한 것들은 이제 일괄 발주를 이제 진행하게 되죠. 예외 기준 같은 경우는 세 가지가 있는데, 민트형 빼고 세 가지가 있죠. 현저한 비용, 현저한 지연, 현저한 비율. 그래서 다 외우기가 좀 쉬울 수도 있어요. 비용, 일정, 그 다음에 마지막 비율 하나만 외우면, 현저한이라는 단어만 앞에 넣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존 이제 BMT도 이번에 개정돼서 좀 변동 사항이 있는데, 기존은 5천만 원 이상에 대해서 예를 들어 상용 소프트웨어 직접 구매 제도에서 그럴 경우에는 BMT 실시를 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1억으로 변했어요. 이 1억이라는 것도 같이 좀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